안녕하세요. 임실의 들깨아줌마 최강 동안농장의 임미선 안방마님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농장에서요, 수확하고 있는 이 들깨를 가지고 짜잔 찾아봤고요. 지금부터 낱낱이 이 들깨의 좋은 효능들과 그 다음에 피부가 좋아지는 꿀팁 곧 알려드릴게요. 워낙에 지금 세수를 하고 나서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쌩얼인데요. 자, 농사꾼 치고 나서는 피부가 워낙에 좋지요? 자, 최근에 햇빛에 밭일을 하고 풀을 뽑다 보니까 주근깨가 늘어서 요 정도예요. 그래도 전혀 관리 안 한 농사꾼의 피부치고는 너무너무 반짝반짝 빛나지요. 자, 그 이유를 한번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매일 공복에 한 숟갈씩 저희 생들기름을 먹고 있어요. 자, 이 생들기름을 먹는 이유는요, 피부 노화에도 좋고 치마 예방에도 좋고 어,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이 있는데요. 그 첫 번째, 최강 동안농장의 안방마님의 동안비법 첫 번째, 저는 생들기름을 공복에 한 번씩 먹는데요. 그 공복에 먹는 이유는 몸에 가장 흡수율이 좋을 때 공복에 먹는 게 좋대요. 그래서 이 오메가삼 불포화 오메가삼 덩어리를 몽땅 섭취하기 위해 어, 공복에 먹고 있고요. 자, 요거를 저희 집 소포장 파우치인데요. 자, 병에 있는 거를 한 숟갈씩 따라 먹는 것도 좋지만, 자, 휴대하고 먹기 편하게 한번 쭉 짜서 이렇게 하면 벌써 동안의 첫 번째 비법이 성공! 자, 그 동안의 비법 두 번째, 요, 요걸로 이번에는 마사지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거를 쭉 뜯어서 이렇게 제가 한번 수저에 얼마큼 양이 되는지 한번 따라 보도록 할게요. 딱 하루에 권장량인 오 밀리리터가 쭉 짜면 이렇게 한 스푼이 나오고요. 자, 요 한 스푼을 쭉 자, 이렇게 한 스푼을 제가 그릇에 담았습니다. 저희 집 알콩이달콩이 쓰지 않은 <laughs> 이 물감 붓으로 한번 제가 뷰티 하는 게 없더라고요. <laughs> 찾아보니까. 그래서 어, 요거를 사서 요즘에 쓰고 있는데요. 뭐 어때요? 부드러우면 아무거나 바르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눈가 주변을 피해서 디디디디 어때요? 반짝반짝 빛나고 있죠? 어, 향기도 고소하니 너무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자, 한 숟갈로 동안의 비법. 자, 이번엔 얼굴 피부도 좋아지게 바르고 있답니다. 너무 쉽지요? 음, 제가 다른 분보다는 얼굴이 좀 작아서 이렇게 한 포만 뜯었는데도 충분히 여유가 있네요. 가족 모두 같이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올 여름 저희 농부의 피부를 지켜줄 이 생들기름, 음, 향이 너무 좋아요. 꼭 먹고 싶은 향, 입술에 띠 묻어도 빨아먹어도 될. 자, 이렇게. 자, 저는 좀 남아서 목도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. 나이에, 피부의 나이를 가장 먼저 알고 알려주는 곳이 이 목주름이래요. 그래서 이렇게 목까지도 관리를 해주면 너무너무 좋겠지요. 반짝반짝 기다리는 동안 제가 먹고 바르고 또 손위의 게임을 통해서 더 치매 예방이 확 달아나도록 손위의 게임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요가 강사 겸 치매 예방 지도사로 활동하고 있거든요. 자, 손을 짠 피는데요. 엄지는 곰이에요. 곰다리는 몇 개일까요? 곰다리는 네 개지요. 자, 곰다리는 네 개. 새, 짹짹짹짹 날아다니는 새는 새 다리는 몇 개일까요? 두 개입니다. 그걸 연결해서 곰다리 네 개, 새 다리 두 개. 그치요? 요거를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활동을 하고 노래를 쓰면 좌뇌 우뇌가 활동이 돼서 더 두뇌 발달이 활성해진다고 하니까 자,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. 자, 곰다리 네 개, 세 다리 두 개, 곰다리 네 개, 세 다리 두 개, 곰다리 네 개, 세 다리 두 개, 합이 여섯 개. 보셨나요? 요거를 속도를 점점점 빨리 하다 보면 손과 노래와 함께 따라하다 보면 쉽지만은 않아요. 자, 준비! 자, 속도를 한번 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시작! 곰다리 네 개, 세 다리 두 개, 곰다리 네 개, 세 다리 두 개, 곰다리 네 개, 세 다리 두 개, 합이 여섯 개. 짠짠짠짠! 자, 되셨나요? 자, 요거를 아주 빠르게 성공하셨다면 당신은 절대로 치매에 걸리지 않으신답니다. 자, 다시 세안하고 나타날게요. 빠빠이. 자, 짜잔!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. 어우, 세안한 티가 팍팍 나네요. 이렇게 물방울이 막 튀겼네요. 자, 보니까 이게 기름이다 보니까 음, 조금 손이나 목이 이런 데가 미끈미끈해서 물로만 세안하기에는 조금 미끈함이 안 없어지길래 음, 그 세안하는 거품용을 한번 사고 났더니 좀 이제 깔끔히 없어진 것 같고요. 자, 보니까 제가 세수를 하고 나면 되게 피부가 건조하거든요. 땡기고. 근데 그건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촉촉함이 좀 남아있는 느낌? 어, 자, 기미와 잡티는 조금 더 지속적으로 한번 해봐야 더 확 없어지겠죠? 어떤가요? 피부가 좀 더 뽀얘진 것 같나요? 음. 자, 이렇게 마시고 바르고, 자, 이렇게 손님 게임까지 하면서, 자, 최강동안 농장의 안방마님과 자, 건강한 인생 함께 자, 만들어봐요. 빠빠이. 다음에는 들기름팩으로, 아니 들깨가루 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빠빠이.